전주시 하천 업무 일원화를 통해 지속 가능한 하천 생태계 정책 전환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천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갈수록 늘어나면서 자연형 하천 조성 및 생태하천 조성이라는 다양한 노력을 통해 시민 모두가 아끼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전주시 관내 하천의 개수는 국가하천 세 개, 지방하천 열일곱 개, 소하천 열세 개, 비법정하천 한 개 등 총 서른네 개소에 달합니다. 그동안 양구청 하천관리팀에서 합동점검이나 수시점검을 통해 제방수문 등 하천시설물과 산책로, 운동 편의시설, 안내표지판의 파손 등을 점검하고 보수 보강 업무를 적은 인원과 예산으로 힘겹게 감당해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정부조직법 개정에 따라 하천 및 시설의 통합관리가 환경부로 이관되어 국가하천 및 지방하천의 수량 수질관리와 시설관리까지 일원화되어 유역 중심의 통합관리가 시행되었습니다. 전주시의 하천 정책과 관련해 김은영 의원은 오 분 발언에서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정책적 환경 변화 속에서 방대한 도심 하천 관리의 효율을 위한 업무 조정과 협치가 필요한 시기이기에 전주시는 다양한 차원의 정책들을 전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통합 물관리 시대 전주시의 바람직한 하천 정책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에 김은영 의원은 총 네 가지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종합적인 하천 유지관리 개선 방향 설정과 하천 정책에 대한 실태조사. 둘째, 환경가치와 도시재생 및 생활과 조화를 고려한 하천 공간 운영의 변화와 체계적 관리. 셋째, 복개하천으로 이용 중인 일부 지방하천과 소하천에 대한 별도의 장기 보존 및 정비 계획의 수립. 마지막으로 천변 산책로 환경 개선을 통해 시민안전과 휴식 공간을 확보 등을 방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김은영 의원은 전주 하천 생태계의 정책 전환이 필요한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실내 체육시설 이용의 어려움 속에서 야외 활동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점을 반영하여 노후시설 및 정비, 최소한의 편의시설과 휴식 공간들을 제대로 마련해 시민들이 즐겨 찾는 소중한 공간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전주의 하천들이 오래도록 시민들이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지속 가능한 하천 생태계 정책 전환이 필요할 때입니다.